지게지게는
아, 똑같이 목욕 라오스.
무게를 많이 실었을 때는 그냥 일어나면 못 일어나요.
네.
허, 이게 힘이 들어서.
네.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 다리를
여러분, 지금 봉달리님 구독 농막 같이 가요. 아, 이거 뭐, 뭐지?
비료.
아,
여기는 티비, 티비를 봐야 되는데 티비는 무거워서 못 가져가고, 요게 땅 속에 묻는 티, 저 비료요.
네.
비료.
네. 어.
거름을 주어야지만은 곡식이 자라가지고.
와, 이거 <laughs> 너무 우리 뭐.
그리고 요건 토양 살충제. 땅 속에 벌레를 죽여야 돼요.
네. 네.
이거는 가지, 요거는 땡고추.
이거 네. 네, 땡고수.
음.
땡고추 빨간 거, 요만한 거,
네, 네.
아.
매운 거.
네, 와.
요거 하나는 비타민 고추라 그래가지고 굵은 거,
네.
아.
굵은 거 이만한 거 있죠.
네.
그거.
네. 어.
아, 그래서 지게를 가져오셨구나.
<laughs> 아, 어, 고구마.
우리나라는 고, 고구마를 이렇게 싸고 심어요.
아.
이건 많이도 아니고 내가 스무 개만 가져왔어요.
아, 네. 네. 네.
네.
네.
우리는 어제 심었어, 내가.
네.
아.
이거 뭐지? 어떻게?
요거 지게, 지게.
아, 지금.
<laughs> 어, 비닐 가져오셨다, 비닐.
와.
<laughs>
음.
비닐 안 씌우면은 가뭄 타고 풀을 매야 돼, 풀.
네.
음.
음, 이렇게.
지게, 지게는
아, 똑같이 목욕 라오스.
또, 또, 똑같아, 동죠?
목욕 이거 전에 가다 이렇게.
네. 아.
이제 지게질 지게 요거 가르쳐 줄게요.
네.
물, 요, 요, 요 가벼운 거는 그냥 바, 발이 일어나면 되는데, 무게를 많이 실었을 때는 그냥 일어나면 못 일어나요.
네.
허, 이게 힘이 들어서.
네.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 다리를 뒤로 삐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다리를 이렇게 이렇게
네. 네.
아.
아, 네.
지렛대.
그리고 여기를 눌러서 이렇게 일어나면 돼요.
네. 네.
아, 지렛대.
<laughs>
<laughs> 똑같이 목욕 라오스. <laughs> 목욕 똑같이. 전에 가다. 와.
강원도 소수민족.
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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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맞아, 맞아.
옛날에는 이거 다 나무로 다 만들었어요. 소나무로.
예.
네.
나무니까 그것도 무거워요.
네.
근데 이거 알루미늄.
밀, 밀어드릴까?
힘- 힘들어요?
아니 아니야. 원래 이래 하는 거야 이게.
아.
이제 보면 이 층 올리치게 밑에 된 거 있죠?
네네네.
그게, 그걸 보고 오에스비라는 거예요.
네, 맞아, 맞습니다.
그게.
예.
그걸로다가 이제 저런 걸 대고선 그걸로다 이제 다 맞춰가지고 하면은 깨끗해요.
네. 오늘 또 봉다리님이 저희 농막에 오셔가지고 또 농사를 도와주러 오셨습니다.
아, 그거 다 심으려고?
그래야죠 뭐.
아, 근데 이거 나무 중간인데 개, 뭐 괜찮겠습니까? 중간인데.
예, 예. 아직 나무가 작기 때문에.
아,
가족 라오스에 여자세 아, 시장에 안 샀어.
아, 어,
심어 뭐.
아, 심어서 먹는다고?
네.
음. 이걸 이름을 뭐라고 하죠? 이거, 이거, 이거.
두둑.
구둑, 두둑, 두둑. 아, 두둑.
아, 한국 사람 이거 몰라요.
<laughs> 두둑이래. 오늘 또 봉달님 오셔가지고 또 고생합니다. 아, 돌밭이라 가지고 아주. 아, 돌 너무 많다.
이거 보면 누가 뭐 있어? 흙에, 흙에다 주면 된 거.
와, 냄새 확 올라오네.
토양 살충제.
어. 그러면 그거는 벌레 죽이는 거예요?
예, 예.
벌레?
땅속에 있는 벌레.
아, 아, 이거, 이런 데도 냄새 확 나네.
예. 토양 살충제라는 거 이게, 이게 독해요.
어.
보면요.
아, 고행석상.
토양 해충약. 예. 이런 건 이제 나중에, 야, 여기 이런데 뱀 있겠는데?
네.
아, 그래요?
이런데 뱀 들어간다고 조심해야 돼, 이거.
아,
예. 그래서 이렇게 접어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놓으면 이제 비가 안 맞으니까는, 예, 그때 이제 다시 쓰면 돼.
예, 예.
이런데 뱀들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
왜 그러면 독사는 쥐를, 쥐를 잡아먹걸라.
네네.
그리고 이제 그 이제 꽃뱀이라고 녹색에 빨간 거 있는 거.
네네.
그건 개구리, 보통 개구리 잡아먹고.
아,
그래서 요런 데가 쥐가 많으니까 독사가 많지.
아. 그건 뭐예요?
이거는 이제 복합 비료 여러 가지 섞인 거. 질소, 인산, 칼리, 고토, 붕소.
음,
이게 여러 가지 영양제 있는 거.
아, 영양소 야채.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색이 있어요.
네.
요 하얀 게 요소.
네.
어,
음,
어,
그래가지고 이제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나중에 뒤, 뒤엎어가지고.
네.
근데 티비가 없으니까 이거라도 해야 돼.
어.
여기는 여기 아무것도 거름이 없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예뻐요.
<laughs>
야, 이거,
그러면 이게 나라에서 나와.
네.
어, 야, 색깔이 이쁘다, 이거.
이제 비 안 맞게, 비 안 맞게 해가지고 섞어야 돼.
음, 섞어야 되는 거지. 야, 비닐이 금방 씌었네.
<laughs> 그러니까 태국 고수 오빠 매운 매운 고수.
태국 고추라고 이게?
네.
음.
이거 토마토 비싸요.
음.
아, 고수 열 개 오천 원.
음. 열 개 오천 원?
네.
오.
나무 아니에요.
음.
고수 아시안 마트. <laughs>
음. 열 개 오천 원 하는구나.
맞아.
가지를 가, 여기부터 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같이 맞아. 아,
음, 아, 저렇게 좀 들어가지.
아, 이게 원래 저게 삽이 있어야 되는데
예.
네.
삽이 없으니까는
네. 아, 이렇게.
예, 이쯤에 심으면 돼. 이거는 이렇게 퍼지니까는
네.
그건 뭐예요? 지금 그 심는 거?
가지.
아, 가지.
같이.
이렇게 하면은 비와도 여기 물이 들어가잖아요. 그죠?
아,
오빠 안 먹어, 건기 먹어.
어, 맞아.
요게 일반 큰 고추.
네.
음. 아, 이 비닐이 중간에 투명색이네.
근데 원래 까만 걸로 다 까만 걸로 다 씌워야 되는데, 다 까만 거는 내가 이만, 이만큼 굵어가지고 무거워서 못 가져온 거고, 요건 이제 남, 남아서 가져오는 거예요.
네. 아, 뭐, 이것도 뭐 차이가 있습니까? 까만 거랑.
아유, 여기는 풀이 나. 하얘니까 안에서 풀이 올라온다고요.
아, 네.
근데 안이 뜨거우니까 어떻게 돼? 다 죽어. 이렇게 하니까는
네.
이게 다 기술이 있다. 농사도 다 기술이 있어.
모형 이거 태국 사람 팔다 온라인 한 개 이천오백 원.
아, 그래? 음,
모형 어 고수
음.
고수 이거 매운 고수 이거.
그 나중에 이거 고추 이거 많이 심어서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응?
<laughs> 아, 먹어. 환타 아니야 먹어. 건.
<laughs>
안에 빨간 거 따가지고 말려가지고
네.
그저 빨간 고추 먹으면 돼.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땡고추.
네.
고구마 스무 개 여기다 천장 심어야 되겠네. 원래 요거 요 씨로 다 된 게 있어.
네.
요게 심는 게.
네.
그러니까 없으니까는 어떻게 했냐면
네.
대각으로 이만큼 들어가죠.
네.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음.
그리고 기내내비도 죽어.
오,
여기를 눌러줘야 돼. 이렇게
네.
아, 공기 안 들어가게.
이렇게. 예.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음,
아.
해봐, 한번.
예. 그런데도 이렇게 이제 바람에 펄럭거리니까는 가운데다.
음,
그래가지고 스무 개를 심어야 되가지고 그래서 요, 이런 데서 달린단 말이야.
한국에서 어, 농사 기법을 배워서 나중에 라오스 있을 때 거기서 라오스 이거, 이거 농사 기법 쓰면 돼.
네. 네. 어.
여기,
한국에서 노하우 많이 얻었어.
네.
여, 이렇게 때문에 여기가 공기가 들어가면 거기가 말라.
네.
그래서 이런 눌러줘야 돼.
네.
음,
그리고 이렇게 흙을 넣어.
이거, 이거 먹어, 라오스 이거 먹어.
예.
음, 음,
네.
나중에 여기 이제 많이 나오면은, 예, 요거 해가지고 껍데기 삐켜가지고, 예, 예.
음, 맞아, 맞아. 네. 어, 맛있어요. 김치하다.
음,
라, 아니면 라오스 김치 아니야.
우리나라도 그래 해.
다른 거 하다.
음,
옛날에 가족 콘 이거 심어 많이 있어요.
음, 음.
팔다. 시장 팔다.
그래서,
어떻게 뭐 이거. 이거.
사람 있겠네, 딱.
그래서 이제 이것도 풀 때문에. <laughs>
원래 뽑아먹고 이제 다음번에 할 때는 이제 비닐 시작하면 되겠다, 그죠?
예.
뭐해?
이거 먹어.
먹어보나?
먹어, 네.
돌만 치우면은 내가 이제 관리기가 있으니까는 관리기를 다 쭉 하면 저렇게 뚝이 생겨요.
예. 예, 예. 아,
관리기를 쭉 기계로 가면은.
뭐 먹어?
<laughs> 식용.
그 뭔데?
어.
이제 시달해가지고 식용이라 되는 거예요.
그냥.
식용이요?
예, 식용. 예, 요게, 요게 이제 억시고,
식용이 뭐야?
네.
요렇게 꽃 안 핀 거, 요, 요런 거 이제 연애잖아요.
<laughs>
예, 예.
어, 이거, 어, 새콤한데?
네.
이제,
어, 새까럽네, 이거.
예.
시끄럽다.
요렇게 이제 까먹기 되고, 그냥.
맞아요.
이거 그냥 먹는 거야, 이렇게?
예.
그냥. 음, 어, 이거
그래서 그래, 아우, 또.
맛은 나쁘지 않은데?
그래가지고 이제 먹고선 뱉어내지요, 껍데기는.
졸리다. 이거 먹어.
<laughs>
음,
농사하다 졸리다. <laughs>
어, 이거 새까럽네. 어.